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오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정이 빠르면 내주로 임박해졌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 이후 호전되던 분위기가 지난 십삼일 목요일이었죠. 최재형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비롯한 검사 세 명에 대한 탄핵안이 모두 팔 대 영 전원일치로 기각되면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도 기각 내지 각하되지 않겠느냐, 그런 기대감이 지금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공작과 음모에 도가 트인 저 좌파들, 특히 이재명은 지금 무슨 숨어서 무슨 일을 꾸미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재명이 어제부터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어디인가에 숨어서 현 판세를 뒤집을 만한 모략질을 꾸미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자기 목숨이 걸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대로 당하고만은 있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음모를 꾸미더라도 음모를 들고 나설 것입니다. 이재명은 이번 전쟁에서 패배하게 된다면 남은 인생을 교도소에서 보내야 할 처지입니다. 그래서 절대 물러서지도 않을 것이고 말도 안 되는 신변 위협을 핑계로 숨어서 지금 기상천외한 수작을 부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이 무슨 꿍꿍이를 벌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꿍꿍이를 들, 꿍꿍이를 들고 나왔을 때는 철저하게 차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방망이가 두들겨지기 전까지 절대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각하 또는 기각설이 퍼지면서 자유진영의 긴장감을 늦추도록 만들어 놓고 어떤 음모를 실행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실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지검장 등에 대한 탄핵안을 팔 대 영으로 기각시킨 것은 좌파 전체에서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이, 큰 그림의 일부가 아니냐, 이런 우려 섞인 시각도 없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문형배가 탄핵 심판 선고를 늦추고 있는 것은 실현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어떻게 해서라도 탄핵을 인용해서 파면시키겠다는 계략이라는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탄핵안이 오 대 삼으로 기각, 기각될 것이라는 분석이 파다했는데 결국은 팔 대 영 전원일치 탄핵 인용으로 결론이 나서, 네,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끝까지 경계심을 늦추면 안 되겠습니다. 막바지로 접어들면서 탄핵 찬성 시위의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집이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여론전이 마지막 승패를 좌우하게 될 것인데 내주에는 탄핵 반대 여론과 윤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을, 넘어설 수 있도록 그렇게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방심하게 되면 천추의 한을 남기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믿을 것은 국민들의 힘입니다. 국민들의 힘은 결국 숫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탄핵 반대 집회에서 확실한 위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오늘 어쩌면 탄핵 심판을 앞둔 마지막 주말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오늘 서울 광화문과 여의도 그리고 경북 구미 등 전국 곳곳에서는 아침부터 인파들이 몰려들어서 탄핵 반대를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집회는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발의한 스물아홉 건의 탄핵 소추안 가운데 일부가 지금 줄줄이 기각된 직후 열리는 것으로 야당의 심판에 대한 목소리가 아침부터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는 전국 중고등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들의 선관위 규탄대회도 열렸습니다. 집회 주최 측인 애국청소년연대는 이번 규탄대회를 통해 대한민국 청소년들이 선관위의 부정부패를 명확히 인식하고 있고 더는 침묵하지 않겠다는 우리의 의지를 국민께 강력히 알리고자 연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침묵할 수 없어 나왔으며 우리가 앞장서서 탄핵 반대의 열기를 높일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지난 일 일이었죠. 중고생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탄핵 반대 집회를 외친 데 이어서 청소년 단체들까지 지금 반탄운동 대열에 합류하게 되면서 반탄의 목소리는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전 세대로 퍼지고 있음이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단체가 이끄는 세이브코리아는 오늘 경북 구미 역전로 일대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인근 대구 경북 지역에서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구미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고향이죠. 보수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티케이 지역 가운데서도 핵심인 지역입니다. 세이브코리아 측이 기초자치단체에서 대규모 집회를 여는 것은 오늘이 처음이었습니다. 구미역 집회는 손현보 부산 세계로 목사와 계몽령 전도사로 활약 중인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씨 등이 연사로 참석했습니다. 또 국민의힘 소속인 이철우 경상북도지사와 나경원, 장동혁, 구자근, 강명구 의원, 고영주 자유민주당 대표 등이 연사로 나섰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선거법 문제 때문에 연단에서 뭐 연설은 하지 못하죠. 대신 오늘 또 지난번 대구에서처럼 애국가 사절을 불러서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오늘 구미 집회에는 서울대, 인하대, 전남대, 경북대, 경남대 학생들도 행사, 행사에 동참하면서 행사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광화문 국민대회도 오후 한 시부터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이재명 구속, 오동운 구속을 외치면서 대규모 집회를 지금 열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대회 주제는 내란 수괴 이대, 아, 이재명을 체포하라, 계엄은 합헌, 탄핵은 무효, 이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광화문 집회는 오늘 또 주최 측 추산으로 백만 명 이상이 몰려들어서 인근 좌파들의 집회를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말 그대로 믿고 보는 광화문 집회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욱더 큰 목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지난 십이 삼 비상계엄 발표 이후 우리는 거대 야당의 줄탄핵, 예산 삭감, 부정선거 등으로 인한 입법 독재, 법치주의가 싹 다 무너진 사법부, 진실은 보도하지 않은 언론들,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탄핵 찬성을 주장하는 좌파 시민단체들의 집회도 어, 안국역과 동십자각 일대에서 잠시 후인 네 시부터 지금 집회를 시작을 하겠다고 하는데, 아마 저녁 때쯤이면 양측의 세대결, 세대결 결과가 확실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렇지만 뭐 탄핵 반대 집회 규모와는 애초부터 비교, 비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안 신고를 지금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은 이월 십이일, 한덕수 총리는 이월 십구일, 이창수 지검장은 이월 이십사일 변론이 각각 종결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창수 지검장, 한덕수 총리는 어, 변론이 이창수 지검장, 지검장보다 더 빨리 종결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헌법재판소에, 재판소에서 최종 심판을 내리지 않고 있는 것이죠. 차라리 검사 탄핵 선고를 미루고 한덕수 총리 선고를 앞당기는 게 더 절차상으로는 더 맞았습니다. 아, 그렇지만 헌법재판소는 지금 정치적인 계산으로 한 총리에 대한 선고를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과 마찬가지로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변론도 불과 반나절 만에 끝, 끝이 났습니다. 아, 물론 판결문을 길게 쓸 내용도 없을 것입니다. 탄핵 기각 이렇게만 적으면 되는데 헌재는 선고를 계속해서 미루고 있습니다. 한 총리에 대한 탄핵안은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재판과 마찬가지로 이백 퍼센트 기각으로 결정날 것입니다. 그런데 한 총리까지 기각이 결정되면 민주당은 그야말로 탄핵 정당으로 낙인 찍히게 되고 민주당을 탄핵하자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헌재가 탄핵안 선고를 미루고 있는 것입니다. 한덕수 총리 복귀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국익과 직결됩니다. 지금 최상목 대행으로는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도 하지 못할 정도의 상황인데 빨리 한덕수 총리를 복귀시켜야 할 것입니다. 주미대사를 지냈고 통상 전문가이기도 한 한 총리를 하루빨리 복귀시켜서 역할을 맡겨야 되는데 헌재는 지금 민주당의 눈치를 보느라고 한 총리의 탄핵안을 선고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민주당의 눈치를 보지 말고 한 총리에 대한 탄핵안을 기각시켜 빨리 복귀시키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총리의 탄핵이 기각되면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도 기각 내지 각하에 더욱 힘이 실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